이번 시간은 reply 테이블 만들 건데 답변 테이블. 어, 저번 시간에 설명 안 드린 게 있는데 이 보드 테이블을 눌려서 혹시 이게 안 보이시는 분들은 여기 새로 고침 한번 눌러주시면 돼요. 요거. 자, 여기서 정보를 눌리고 foreign key를 가면 어, 보드라는 테이블에 user 아이디라는 column은 user 테이블의 아이디를 참조하고 있다고 자동으로 제약 조건이 생성이 돼요. 그 이유는 우리가 보드 테이블을 만들 때 여기서 many to one으로 연관관계를 설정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user 아이디라는 column이 만들어지고 <clears throat> 얘는 자바에서는 object지만 데이터베이스에서 만들어질 때는 int 값으로 만들어져야 돼요. foreign key이기 때문에 아이디를 참조하는. 그래서 얘는 데이터베이스에 만들어질 때는 foreign key로 만들어집니다. foreign key로. 요 이름으로. 연관관계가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저번 시간에 안 한 게 좀 있는데 몇 개만 좀 추가를 할게요. user부터. 일단은 지금 getter setter가 없어서 데이터를 만들어 주고요. 그 다음에 no argument constructor라고 해서 빈 생성자, all argument constructor라고 해서 전체 생성자, 그 다음에 builder라고 해서 builder 패턴을 만들어 줄게요. 이 builder 패턴은 따로 한번 찾아보시면 뭔지 알 거예요. 근데 이 builder 요거는 나중에 사용해 보면 뭔지 자연스럽게 알게 될 거기 때문에 뭐 따로 공부하실 필요 없어요. 여기에 대해서 나중에 설명을 드릴게요. builder는. 음. 자, 그 다음에 이걸 그대로 보드에도 적용을 시킬게요. 데이터 no argument constructor, all argument constructor, 그리고 builder 이렇게. 그 annotation은 사실은 이런 entity 같은 게 제일 밑에 붙어 있으면 더 좋아요. 왜냐하면 이 보드라는 클래스는 entity 클래스다. 그러니까 오알엠이다. ORM 클래스다. 데이터베이스에 매핑을 시켜주는 클래스다 라고 명시할 수 있는 이 annotation이 제일 가까이 있는 게 좀 좋긴 해요. 그래서 순서를 좀 바꿀게요. 제일 가까이 이렇게. 어. 자, 그 다음에 reply 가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제일 처음에는 뭐가 필요하냐면 아이디가 필요하겠죠. 아이디 넣고요. 그 다음에는 content가 필요해요. content 넣고 import 해주시고 그 다음에 얘가 entity가 돼야 되고, 그 다음에 데이터, 그 다음에 no argument constructor, all argument constructor, builder 이렇게 만들어 줄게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이제 얘는 답변 테이블인데 이 답변 테이블을 만들 때 일단 primary key가 있고 이 내용 같은 경우는 한 이백 자 정도만 주면 돼요. 제목은 필요 없죠. 답변이니까. 자, 그 다음에 이걸 누가 누가 어느 테이블에 이런 게 필요해요. 어, 이렇게 이 게시글은 어느 테이블에 어, 그러니까 어느 게시판 어, 어느 게시글에 있는 답변이에요. 그러니까 연관관계가 필요하단 말이에요. 아니면 이 게시글은 어느 게시 아니, 이 답변은 어느 게시글에 있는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연관관계를 맺어줄 건데 board는 board라고 하고요. 그리고 foreign key 이름은 join column이라고 해서 name이 board 아이디라고 하면 좋겠죠. 그 다음에 이렇게만 하면 어떻게 만들어지냐면 이 board 아이디라는 column 이름만 정했지 얘가 어디랑 연관돼 있는지 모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연관관계를 만들어 줄 건데 봐봐요. 하나의 하나의 게시글에는 여러 개의 답변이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 개가 앞으로 와요. many. 그리고 to one이라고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 개의 게시글은 아 여러 개의 답변은 하나의 게시글에 존재할 수 있어요. 만약에 이게 one to one이라고 하면 하나의 게시글에는 하나의 답변밖에 못 오겠죠. <coughs> one to many라고 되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 개의 게시글에 하나의 답변만 올 수 있다. 이게 말이, 말이 안 되잖아요. 그렇죠? 하나의 답변은 여러 개의 게시글에 들어갈 수 있다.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하나의 답변, 하나의 댓글 안에 여러 개의 게시글이 들어갈 수 있나요? 이것도 말이 안 되죠. 이거는 many to one으로 걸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foreign key가 하나 더 필요해요. private user의 user. 왜냐하면 이 답변을 누가 적었는지도 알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필드명을 name은 user 아이디라고 하고 연관관계를 줄 건데 이 연관관계는 자동으로 보드 테이블이랑 얘는 연결이 돼요. 얘 같은 경우는 user 테이블이랑 자동으로 연결이 됩니다. 얘가 object이기 때문에 알아서 찾아가요. 그러면 이번에는 many to one일까요? one to many일까요? 뭐 many to many가 될 수도 있고 one to many가 될 수도 있고. 자, 볼게요, 한번. 하나의 user는 여러 개의 답변을 달 수 있죠. 맞나요? 하나의 user는 여러 개의 답변을 가질 수 있어요. 하나의 답변은, 그러니까 댓글이 하나 있는데 그 댓글을 여러 명이 쓸 수는 없겠죠. 하나의 댓글을. 그쵸? 이것도 many to one입니다. 여러 개의 답변을 하나의 user가 쓸 수 있다. many to one. 자, 그 다음에 음, 시간이 필요하겠네요. 답변을 적은 시간, timestamp는 자바 에스큐엘이 들고 있는 timestamp는 create date라고 하고요. creation timestamp라고 걸어줄게요. 그러면 자동으로 들어가요. 음, 저장만 해도 이 서버가 실행되고 있으면 자동 reload가 될 거예요. 어? 다 만들었네요. 이제 확인 한번 해볼게요. 새로 고침하고, 자, Reply 들어가서 정보를 클릭하고 column을 보면 column이 다섯 개가 만들어졌고 보드 아이디와 user 아이디는 int 값으로 만들어졌어요. 왜냐하면 user 테이블의 아이디를 참조하거든요. 얘도 보드 테이블의 아이디를 참조한단 말이에요. 음. 자, 그리고 foreign key도 만들어졌어요. 두 개가 만들어졌네요. 볼까요? Reply 테이블의 보드 아이디는 보드 테이블의 아이디를 참조하고 있다. Reply 테이블의 user 아이디는 user 테이블의 아이디를 참조하고 있다. 이렇게 만들어졌네요. 테이블 생성은 끝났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렇게만 만들면 끝이 나지 않아요. 그 이유는 뭐냐면 이게 조금 특이하거든요, 오알엠이. 그래서 연관관계의 주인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그러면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